안녕하세요. 2024년도 12월 27일 금요일입니다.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2024년도 제4기 요한복음에서 맨 마지막 과인 13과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13과의 마지막 시간인 금요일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고 마지막 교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한 해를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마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이번 한 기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또 결심하고 하나님 뜻 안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한 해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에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 주일 동안 요한복음의 결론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애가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이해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이해보다 그 어떤 것보다 소중히 여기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그리스도의 삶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80이 넘은 할아버지 요한의 모습을 상상해 보고자 합니다. 그는 젊은 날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들의 젊은 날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일 때는 지도자로서 복음을 전했던 요한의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믿음의 동역자들은 한 명씩 한 명씩 순교를 당하였고 자신도 복음을 전했다는 그 이유로 끓는 기름 가마 속에 들어갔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밧모섬에 갇혀서 요한의 그 계시록을 기록한 그 감동적인 계시를 받았던 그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1세기가 거의 끝나고 믿음의 초창기 동역자들은 이미 잠든 이 시기에 믿음의 2세와 3세대들을 위해서 애끓는 마음으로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고령의 요한의 모습 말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 뜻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자세가 바로 순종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뜻을 접고 말씀 앞에 순종했던 사마리아 우물가의 연인이나 왕의 신하들과 같은 이런 사람들을 나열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축복받는 삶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환경이나 여건이나 생각들을 추종했던 제사장이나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들 같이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그 축복에서 제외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순복하는 사람이 되라고 유언처럼 남긴 것이 바로 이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제가 아리조나에 있을 때 한국에 계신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미국을 방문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사정상 우리 목사님 없이 친정 엄마와 또 중학생이 된 조카만을 데리고 이 아리조나 피닉스에서 라스베가스로 여행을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행을 잘 마치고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피닉스로 있는 집으로 돌아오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 라스베가스에서 피닉스로 가는 그 길에는 사막이 있고 또 나무가 듬성듬성 있는 그런 어떤 사람이 전혀 살지 않는 곳을 긴 거리를 통과해야만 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사막길을 한참 달려오고 있는데 자동차에 기름이 거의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발견을 했습니다. 떠날 때에 기름이 가득 채워졌는지 확인을 하지 않고 출발했던 불상사의 결과였습니다. 근데 주변을 보니까는 사막지대라서 사람이 살고 있는 흔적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제 마음속에 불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내비게이션을 통하여서 가까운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를 찾았습니다. 근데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가는 길 위에 멀지 않은 곳에 주유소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아, 이 정도 기름이면 무사히 주유소에 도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그곳에 도착을 해보니까 영업을 안 한 지 이미 오래되어서 아주 낡은 건물만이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 불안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으로 다른 주유소를 찾아보았지만 집으로 가는 길에 있는 주유소는 너무 멀리 있어서 불가능하고, 가장 가까운 곳은 내가 가는 그 길에서 벗어나서 30분 정도를 가야만이 이 주유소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제 마음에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옆에 있는 부모님에게는 이런 상황을 티도 내지 못하고 괜찮다고 충분히 이 정도면 갈 수 있다라고 아주 태연하게 말을 했지만 제 속은 아주 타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입으로는 옆에 앉아있는 어머니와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도저히 차에 있는 이 기름으로는 내비게이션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주유소에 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적은 언제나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일어납니다.
어쩔 수 없이 옆으로 30분 정도 거리를 빠져나가려고 하려는 바로 그 찰나에 내비게이션은 전혀 표시되지 않았던 주유소가 딱 나타난 것입니다. 절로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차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돌아오는 길이 얼마나 든든하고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 기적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친정 엄마에게 기적을 베풀으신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피닉스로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경험이 저에게 많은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자동차가 우리라면 기름은 예수님을 통한 순종의 믿음입니다. 사막을 달리는 자동차에게 꼭 있어야 할 것이 기름인 것과 마찬가지로 사막과 같은 이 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의 순종입니다. 저처럼 부주의하여 장거리 운전을 할 때에 기름을 미처 챙기지 못하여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의 순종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이 땅에 살아가는 이 인생의 수많은 난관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또한 그 난관 앞에서 우리는 어쩌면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기 전에는 자동차 상태를 살피고 기름을 가득 채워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늘나라로 가는 이 장거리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이, 말씀에 기초한 믿음이 얼마나 든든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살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지인 하늘나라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말씀에 기초한 참된 믿음의 성장을 멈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은 기름이 떨어졌을 것을 발견했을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드는 그 불안감이 우리의 온몸을 휘감는 것처럼 말씀에 기초한 참된 믿음과 순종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또한 불안함을 알아야 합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기름을 가득 채우고 그 사막길을 달릴 때 가졌던 그 편안함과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네 인생도 예수님을 통한 참된 순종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삶도 평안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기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성령을 간구하는 것이고 날마다 주 안에 거하기를 갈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매일 그분을 다시 만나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자동차는 스스로 달릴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기름이 있어야만이 달릴 수가 있습니다. 기름이 없는 자동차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골치 아픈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통한 참된 믿음의 순종을 하지 않는 우리는 구원을 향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악취를 풍기며 골치 덩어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기 위하여 창조하셨습니다. 유일하게 우리에게만 자유의 의지를 주셨고 당신의 창조물인 우리가 최대한 하나님의 닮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최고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축복은 이 순종을 조건으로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입니다. 하나님의 남은 백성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순종은 남은 자, 하나님의 남은 교회의 하나의 품성일 것입니다. 물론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지만 순종은 구속받은 자, 구원받은 자의 생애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의 비결입니다. 우리 모두 요한이 유언처럼 남긴 요한복음의 기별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한 참된 믿음과 말씀에 기초한 참된 순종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 제4기 마지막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누구보다도 이 땅에서 행복한 그리스도인, 즐거워하는 그리스도인, 감사한 그리스도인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이 뭐냐면 말씀에 기초한 믿음입니다. 자동차가 반드시 기름이 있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늘나라 가기 위해선 참된 순종의 믿음이 있어야만이 우리는 행복한 하늘나라로 가는 여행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한 해를 마치면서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고 또 2025년도도 그런 말씀을 기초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더 열심히 말씀 앞에 부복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2024년도 마지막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저희들에게 2024년도를 말씀으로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2025년도도 말씀으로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2024년도도 잘 마무리하고 2025년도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믿음의 순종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안에서 매일매일 하늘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 여행길에 순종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